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꼬미입니다. 오늘 밀크초코 해볼 건데 그럼 바로 고고싱 하겠습니다. 아, 맛있다. 아이스크림. 출발! Up! 나가도록 하고 다시 up! 다시 up! 죄송해요. 샵 4에 들어가도록 할게요. 여러분, 밀크초코 이 맵을 들어왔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맵이죠. 이렇게 얘를 바꾼 다음에 가주도록 하고요. 이렇게 바꿔줍니다. 이렇게. 저 옆에서 한 명 죽었어요. 피 한 칸도 안 달고 그냥 왔네요, 여러분. 여러분, 제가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어서 잘 소리가 안 나요. 자, 다시 가줍니다. 아, 여러분, 이게 죽여야 돼. 저가 죽었네요. 아우, 진짜 짜증나. 1대1이 됐어요. 이쪽으로 다시 가줍니다. 그게 up. <laughs> 아, 잘 죽었어요. 아, 진짜. 자, 이렇게 사라졌으면 가줍니다. 잠깐만요.
투명으로 바꿔준 다음 이렇게 갈게요. 도망가! 아, 여러분 죽었습니다. 자, 여기 한 번 더 가줄게요. 돌격! 얘 바꾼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가야겠네요. 자, 이렇게 하고 갑니다. 두루한테 죽었네요. 내 생각은 이게 아니었는데. 이렇게 한 번 더 갔습니다. 안녕. 잘 죽어. 저희 팀 반대로 가다가 죽었죠? 아, 변신하고 있을 때 죽었어, 진짜. 이거 솔직히. 다시 가져올까? 낙사해 죽었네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, 아이스크림도 다 먹고 왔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해볼까요, 여러분? 지금 56초밖에 안 남았는데 상대팀이 이기고 있어서 저도 애리 써서라도 가야 돼요. 반대쪽으로 가서 올라가서 이번엔 죽지 않아야 돼요. 따, 이렇게 가줍니다. 변신되었으므로. 죽으면 안 돼. 여기서 변신 이제 곧 풀렸어요.
고마워, 우리 팀. 이렇게 넣어주고 2대2가 됐죠? 근데 20초 남았죠? 이걸 살 기회가 없는 거야. 아, 여러분 죽었습니다. 12초 남았는데 2대2로 끝나겠네요. 현재 저가 2등이네요. 그래도 가야 돼요. 어떻게 애를 써서라도. 못 갑니다. 아, 18골드 저팀 9점이네. 다시 들어가도록 할게요. 이 맵은 나가고, 이 맵은 너무 지겨워요. 오, 다시 우유맵 맞습니다. 전 여긴 아니어도 됐는데 그 맵만 아니면 됐었는데 너무 고맙네요. 여기까지 가줍니다, 여러분. 저희 팀이 지고 있어서 현재 이걸 다 모은 다음에 갈게요. 점프해서 쓰셔도 돼요, 여러분. 이게 다 모아졌잖아요? 그럼 이렇게 가면 돼요, 여러분. 점프! 이렇게 가도 됩니다. 제발 이제 곧 풀릴 때가 됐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가줍니다. 2대2가 그럼 동점이 되겠죠, 여러분? 우유를 이렇게 먹어주고 다시 한 번 더 가줍니다. 위에 있는 애들 때문에. 아, 쟤한테 죽었어요, 여러분. 죽였습니다. 시체를. 이렇게 내려가 줍니다, 일단. 아, 죽었어요, 여러분. 이 맵은 동점이 또 될 것 같네요. 우승을 위해 고고싱. 야, 저기 있는 얘는 내가 처리할게. 별거 아닐 거야. 이것 봐, 별거 아니잖아. 그냥 한 번 더 봅시다. 아, 동점이 됐네요, 여러분. 아니네요. 저희 팀이 이겼네요. 다시 한 번 더 들어가. 아, 이거 싫어. 그러면 얘로 일단 바꾸고 들어가 볼까요? 이 맵이네요. 이 맵 말고. 아, 왜 계속 우주맵이야. 푸는 우주맵을 좋아한다죠. 아, 그냥 이 맵 하죠. 야, 나는 못 올라갈 줄 알아?
얘도 죽어. 죽어. 아, F, F, C, 예. C 어쩌고저쩌고한테 죽이려고 했는데 걔를 못 죽였네. 아깝입니다, 여러분. 와, 막 폭탄 터지고 난리 났습니다. 수류탄 터지고 애들 막 없애고 난리 났죠. 아! 와! 뒤통수! 얘를 바꾸도록 하죠. 여러분, 이 형구가 들고 있는 총이 푸가 그러는데 50발이래요. 대박 아닙니까? 사기예요. 저는 100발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. 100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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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0발. 얘는 내 손으로 직접 없앤다. 아, 내 손으로 직접 없앨 거야. 나빠. 끝났습니다. 저희 팀이 졌네요. 한 번 더 들어가도록 하죠. 이면 나가고요. 이번엔 이 점프로 바꿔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이면 나가고요. 여기 죽어야 되는데. 돌아간다. 한 번 더, 죽여줬네요. 이렇게 그 도둑 같은 애 아니어도 우유를 잘 뺐네요. 저는 잘 못 뺐지만 빨리 넣어줍니다. 피 한 칸도 안 딸고 했네요. 이렇게 얘를 없앱니다. 아, 피 0발. 됐죠? 이제 얘 시체까지 마무리. 장착해주고 얘로 잘했어. 얘로 바꿔서 가줍니다. 한번 위에 탐색해볼까요? 안녕, 안녕. 아, 암살자? 와, 이름 대박. 무슨 이름 진짜 나쁘다. 이 도둑 같은 얘도 바꿔줄게요. 아, 여기. 나 이쪽으로 가라고. 나 이쪽이 편해. 여러분, 잠시만요. 아, 진짜. 저희 팀 아니었으면 저 죽을 뻔했습니다. 와, 저희 팀 이겼어요. 다시 들어가도록 하죠. 아, 이 맵 진짜 얘로 살면 안 되는데, 이 맵은. 이 맵은 그 점프 스킬로 살아야 돼요. 해고바가지 아니면 점프 스킬이 제일 좋죠?
얘로 바꿀게요. 하는 김에 점프 스킬도. 저희 팀이 지금 일단 질 것 같은데 애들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죠. 일단 얘로 바꿔줘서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. 얘로 바꿔줘서 갑니다. 이렇게. 제발 더 빠르게 갈 수 없는 거야, 도둑처럼. 제발. 그 다음 얘로 다시 바꿔주세요. 그 다음 점프 해서 이렇게 없애줍니다. 이제 내가 나서야 돼. 응, 복수다. 와, 진짜 리얼 죽었습니다. 이번 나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